I'm 를털있 있는 인조 강도들 그리고 그 장면을 목격한 한 고등학생. What the fuck you looking at? n o g e t the fuck out of here! I'm not sure if y o u r 폭발하는 정의 그렇게 악당들과 싸우기 시작하는 우리의 힘순진 히어로 그렇지 좋았어 그리고 숨겨진 그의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예? 아, 아 그래 그 울버린처럼 상처나면 재생되는 힐링팩터 모으시기 뭐 그런거 예? 사실 이 남자는 그냥 녹색 타이지를 입은 미친놈이었죠 결국 구급차에 실려가는 미친놈 아니 이 학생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던 걸까요 딱히 잘나지도 못나지도 않은 존재가먹고 너무나도 평범한 고등학생 주인공 데이브 하지만 평범한 데이브에게도 두 가지 능력이 있었죠 그건 바로 n i c o p o e r s e i n v 케이티 도마 여자 앞에서 투명 인간 되기, 그리고 휴지 모으기 이런 엄청난 능력들 말고도 데이브에겐 아주 특별한 데이브. 의문이 하나 있었는데, well, 지극히 평범한 자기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like 특별한 존재인 히어로가 되고 싶은 데이브. 데이브. 하지만 데이브는 거미에 물리지도 않았고, 대단한 사연이 있지도 않았죠. 하지만 이런 차갑고 평범한 현실 속에서도 데이비는 히어로가 되고 싶은 뜨거운 가슴을 억누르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국 쿠팡에서 돈지라 <laughs> 자신만의 히어로 스틸을 장만한 데이비. 그리고 고심 끝에 만들어낸 그의 히어로 네임은 <laughs> 바로. 킥스 한국말로 궁디 맞추 차빛과 그리고 히어로가 되기 위한 특훈을 시작하는 데이브. 비록 지금은 그저 쫄쫄이를 입은 일반인에 불과 했지만 남들과 달리 이 미친 생각을 실제 행동으로 옮겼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데이브는 진짜 히어로가 된것 같았죠. 하지만 히어로는 만화책게만 존재하고. <놀람> 현실 세계는. 에 악당들만 있을 뿐이었죠 그렇게 인트로의 상황이 펼쳐지고 강도에게 칼에 찔리고 뺑소니 사고까지 당하는 데이 e 는 결국 병원에 실려가게 됩니다 한편 한 남자를 신문하고 있는 악당들 <놀람> 그리고 그들의 우두머리로 보이는 이 남자는 도시 최대 마약암, 진짜 악당 프랭크, 다미코. 누군가가 프랭크의 물건을 빼돌린 상황으로 보였고, 신문당하는 남자는 히어로 복장을 한 어떤 사람이 자신에게서 물건을 뺏어갔다고 하지만, 프랭크는 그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믿을 리 없었죠. Batman. I never said Batman! Enough! Now my son is waiting out there in the car to go to the movies. Joe, you're in charge. Ah! This is awesome! I look like freaking Wolverine. Dave, I need to ask you something. The police report? They found you naked. You said you didn't remember why. the muggers, they didn't. Jesus. 그놈의 녹색 쫄쫄이 때문에 괜한 오해를 사게 되고 데이브, 데이브, 그리고 데이브는 아주 미미한 능력을 얻게 되었죠 <놀람이> <놀람> <놀람> 그리고 짝사랑 케이와 복도에서 마주치는 데이브 데이브 hey. 안녕 무슨 이유인지 투명 인간 데이브를 알아보고 먼저 말을 걸어오는 짝사랑 케이티. k t 얼떨결에 케이티와 커피 한잔 하게 된 데이브. 그러나 학교에서 돌고 있는 케이티와 데이브의 소문은. 그리고 극골을 당하고도 여전히 정신 못 차린 데이브는 본격적으로 킥 애스 활동을 개시합니다. Me? My was fixed now. I was back. And 그렇게 친절한 이유 스파이더맨이라도 된것마냥 뉴욕 Excuse 밤거리를 me. 할부하기 시작하는 데이브. 같은 시각 한 패거리에게 쫓기고 있는 한 남자. Here, come on, let's get you home. 찾고 있던 고양이를 발견한 데이브 그런데 얼떨결에 고양이 대신 쫓기고 있던 남자를 잡아버린 데이브 그리고 또한번 시험대에 오르는 우리의 히어로 킥스 그리고 또 다시 폭발하는 정 수술로 인해 감각이 묻어 죽다 살아났던 데이블 이전과 달리 늘어난 맷집과 깡후 패거리들을 조금씩 제압하기 시작합니다. Hey! Call 911! Hey! There's a dude dressed like a superhero t h e y r e fighting a bunch of guys! Fucking awesome! 그리고 또다시 칼에 찔릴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신념을 굽히지 않는 데이브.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man? You'd rather die for some piece of shit that you don't even fucking know? The three assholes laying i n o n e guy while r y o e else watches, and you want to know what's wrong with me? You're fucking crazy, kid. <laughs> 어, 이게 오지랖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악당들을 물리치는데 <apron> 성공한 데이브. Thank you. That fucking r o n g Who are you? I'm Kick Ass. 그렇게 데이브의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고 s I'm Kick Ass. I'm Kick Ass. I'm My MySpace, 38 friends. Kick Ass's i MySpace, 16,000 and counting. Next door Holy shit. What happened? What happened? This guy happened. Kick Ass. I'm Kick Ass. I'm Kick Ass. I'm Kick Ass. Ass. I'm Kick i s s I'm k Ass. I'm Kick Ass. I'm Kick a Kick Ass. I'm Kick 눈 앞에 있는 데이브가 키게스임을 알리가 없는 KT 그리고 마약 중독자 센터에서 봉사 활동을 하고 있던 KT는 라줄이라는 마약 중독자의 스토킹으로 곤란한 상황이었고 키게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메일을 보낼 생각이었죠. 그리고. 역시나 데이브의 생각과 다른 목적으로 접근했었던 KT. 하지만 데이브는 KT의 게이 친구라도 그녀의 곁에 okay. 있고 싶었죠. 그리고 히어로 키게스로서 그녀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라주를 찾아갑니다. 그렇게 라쥬를 만나러 온 데이브. 그런데 이때까지 만났던 악당들과 달리 라쥬는 훨씬 더 위험해 보였죠. Katie Doma. Katie. Or Yorizul. This is me giving you a message. Leave Katie alone. 그리고 또 다시 꿈틀대는 정이. Or what? And break your fucking legs. 그렇게 시작되는 세 번째 킥에서 활동. Get right here now, baby. What's up? 전기 충격기를 명중시키는데 성공한 데이브. 그러나. 어야 이거 그냥 저저파 치료기 아이가 효과는 미미했고 데이브는 역으로 라줄 패거리에게 제압당하게 되죠 그렇게 또다시 칼에 찔리기 직전인 데이브 그때 갑자기 등장해서 라줄의 패거리를 썰어버리기 시작하는 보라빛 머리의 꼬마 아, 이 그리고 이꼬마아이는 혼자가 아닌 둘이었죠. 라줄패 거리 를 모두 썰어버 리고 쿨하게돈과 마약 을챙 겨가 는 그들 hey, big asshole. You front wait, wait, wait. 한두 번 해본 솜씨 가 아닌 프로페셔널 을 보이 는, 이들의 정체 는. 그리고 이들은 그냥 녹색 타이즈를 입은 데이브와 달리 진짜 히어로였죠. Hey girl and big daddy, they were the real deal. 그렇게 현타와 벽을 제대로 느끼고 이제야 본인이 누구인지 깨닫는 데이브. I was just a stupid dick in a wetsuit. 데이브는 이제 이 미친 짓을 그만두기로 마음먹습니다. 한편 죽은 부하의 휴대폰에 찍힌 빅데디의 사진을 보고 있는 프랭크. 빅데디와 히걸은 무슨 이유인지 프랭크의 부하들을 죽이고 있었고 라줄 패거리도 그들 중 하나였죠. 그리고 이 모든 걸 키게스가 한 일이 라고오해해버리는 프랭크. 같은 시각 누군가가 데이브의 집으로 찾아오고 입단속도 시킬 겸 자신들과 비슷한 키게스에게 인사를 하러 온히걸과 빅데디 하지만 이들을 감당하기 위 벅찬 okay, 데이비는 키게스 활동을 그만두겠다고 말하죠. 필요하면 부르라는 말을 남긴 채 쿨하게 떠나는 두 히어로, 미친 듯이 쿨한 이두 히어로의 정체는 어딘가 비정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아버지와 딸, 그리고... 통에 맞는 훈련 중인 이두 사람은 바로 빅데디와 히커. 빅데디는 바로 히커의 아버지였고, 히커은 어려서부터 그에게 슈퍼히어로 훈련을 받은 11살의 어린 딸이었죠. <laughs> 그리고 두 사람이 빅데디와 히커이된 이유는 바로. Once upon a t 과거 아주 유능한 경찰이었던 데이먼. 그런 데이먼이 거슬렸던 프랭크가 그를 마약상으로 누명을 씌워 감옥에 보내버렸었고 임신 중이었던 데이먼의 아내는 혼자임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세상을 떠나버렸죠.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태어난 소중한 딸 민디. 데이먼이 감옥에 있는 동안 동료였던 마커스가 민디를 돌봐주었고 데이먼은 프랭크를 향한 복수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출소한 뒤 그의 계획에 딸 민디를 동참시켰죠. 그렇게 탄생한. 빅걸과 빅데디 그리고 이곳은 me, 이들의 본부였었죠. Cop, 데이먼을 찾아온 옛 동료 마커스. 마커스는 딸처럼 보살 표현 민디를 세뇌시킨 데이먼을 추궁합니다. This so is how you brainwash Mindy. You say brainwashed. I say made it into a game. You call this playing Damon? Vigilante justice, mass murder. Come on, partner. I miss her. I miss you both. Is looking for kick 그리고 프랭크가 뇌물 경찰을 이용해 키게스를 찾고 있고, oh, 머지 않아 데이몬도 노릴 것이라고 경고하는 마커스. 하지만 데이먼은 멈출 생각이 없었죠. You know, I'm not gonna stop. Not till I'll tell you, a Frank! 그리고 한편 길거리를 할부하는 중인 키게스를 발견하는 이 모든 사건의 원흉 프랭크. Hey. You 프랭크는 그를 따라가 때려 높이고는 한치의 망설이도 없이. Sleep. 죄 없는 민간인과 키게스를 총으로 쏴버립니다. 하지만 이토록 악나랑 프랭크가 죽인 키게스는 데이브가 아니었죠. 죽은 라줄에게 죄책감을 느끼고 있던 KT를 위로해 주고 있었던 데이브. 그렇게 조금 더 가까워지는 KT 와 데이브. 한편, 자 기가 총 으로 쏴 죽인 키게 스가 진짜 가 아님 을 알게 된 프랭크 가짜 키 게스 들도 생겨 나고 빅데 디가 데이브 의 IP 주소 를 바꿔 놓은탓에추 적도 불가 능한 상황. 그렇게 답답해하던 와중, 이를 엿듣고 있던 프랭크의 아들 크리스가 진짜 키게스를 잡을 아이디어를 냅니다. 크리스의 아이디어는 바로 조직원 한 명을 희생시켜 크리스가 마치 악당을 잡은 것처럼 조작하여 가짜 히어로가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데이브를 자극하는 크리스. 와펜. 새로운 히어로 레드미스트가 조금은 거슬렸지만 더 이상 키겟스 활동을 하지 않기로 한 데이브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 <laughs> 가 아니고 제대로 긁혀버린 데이브. <laughs> 그리고 타이밍 좋게 키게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크리스. 그렇게 접선한 두 히어로. 이 모든 게 크리스의 함정임을 알 리가 없는 데이브는 결국 자신의 조수까지 되겠다는 크리스를 의심하지 않고 따라가게 되죠. 그렇게 진짜 키게스를 아버지의 창고로 데려오는 데 성공하는 크리스. 그런데 Fuck. 불타오르고 있는 창고. 자신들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창고로 들어가는 크리스. 그리고 크리스를 따라가는 데이비 그런데 창고 안의 사람들은 모두 누군가에게 살해된 것처럼 보였죠. 그렇게 사경을 헤매던 두 사람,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하고. Yes, i s Yeah man. w 한순간에 많은 부하 창고를 잃은 프랭크 그리고 프랭크에게 돌아온 크리스 돌아온 크리스는 자신이 고민형에 설치한 카메라에 담긴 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는 프랭크의 부하를 상대로 무쌍을 찍는 빅데디의 모습이 담겨있었죠 순식간에 프랭크의 부하들을 쓸어버리고 창고를 불태워버리는 빅데디 영상 속의 빅데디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데이브에게 또 다른 히어로가 있다고 들었었던 크리스 그리고 드디어 그동안 자신을 공격했던 빅데디의 존재를 알게 된 프랭크 그리고 한편 마커스를 통해 프랭크가 자기를 찾고 있다고 so 알게 된빅 데디, 그리고 빅 데디는 no go go. <laughs> 프랭크와의 최종전을 준비합니다. i always dreamed of being a superhero But this was a nightmare 이제는 정말 킥에스 활동을 그만두려는 데이브 It was time to stop wearing this stupid costume 하지만 수트를 벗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하나 남아있었죠 그건 바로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Spider-Man and Peter Parker? Spider-Man gets the girl 킥에스 복장으로 고백받기 데이브, I'm a kick-ass m a i c You nailed it Please! <laughs> oh, my oh fuck! Okay, kick I'm not. My mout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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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e. me. I'm sorry. What the fuck are I'm you really doing? So... Uh, Why are you just as kick-ass? Because I am kick-ass. What are you talking about? And I'm also not gay. Fuck! And I'm gonna... Look, I'm really, really sorry. I've never met anyone who's as beautiful, and as kind and lovely as you. 솔직하게 모든 걸 털어놓고 KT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을 고백하는 데이브. KT는 데이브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혼란스러웠지만 그녀도 데이브. 늘 자신에게 상냥하고 다정한 데이브를 마음에 두고 있었죠. Or, or like 어, 네. 이게 되네요. 네, 좋은 시간 보내시고. 네. 잘 자요. <목소리> 그리고 킥에스 활동을 하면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한층 더 성장하게 된 데이브. But I think kick ass is 그리고 무엇보다 데이브는 더 이상 킥 애스 옷을 입지 않아도 자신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KT가 아, 네. 네. 있었죠. 그런데 크리스로부터 온 긴급 메시지들. 다시는 키게 소스를 입지 않겠다 맹세했지만 데이브는 창고에서 같이 사경을 헤쳐 나온 크리스의 부탁을 외면할 수 없었죠. 그렇게 결국 데이브는 크리스를 만나러 가게 되고 그리고 크리스의 목적을 데이브를 이용해 빅데이를 잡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이 사실을 알리가 없는 데이브는 결국 빅데디와히커를 호출해 버립니다. 그렇게 well, are, 마주한 네 명의 히어로. 리 Hi, I'm 그리고 히 h i 에 총을 쏴버리는 크리스 그리고 크리스의 총성을 신호로 들이닥치는 프랭크의 패거리들 <놀람> <놀람> 결국 크리스의 함정으로 빅데디와 키게스는 프랭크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을 잡아온 프랭크의 계획은 n e e e r i sure g 인터넷 라이브 방송으로 두 사람을 공개 처형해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죠. Now, big daddy and 이윽고 프랭크의 부하들이 두 사람을 폭행하는 장면이 생중계되기 시작하고 <laughs> 공개 처형 당하기 <laughs> 직전. time to die 프랭크의 패거리를 습격한 누군가 두 사람을 구출하기 위해 픽커리 no! 그리고 아버지 빅데디의 조언으로 남은 프랭크 패거리들을 모두 차치하는히커 그렇게 적들을 모두 처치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빅데디는 이미 화상 때문에 생명이 위독한 상태였죠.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too, Daddy. Daddy. 결국 숨을 거두는 빅데드, 아버지를 잃은 희걸과 두 사람에게 빚을 지게 된데이브이두 사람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소개드린 해 영화는 2010년에 개봉한 킥 s 스입니다 영화 킥 애스는 마블의 자회사 아이콘 코믹스의 만화 킥 애스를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킹스맨을 연출했던 매튜 본 감독이며 킹스맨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영화의 결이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무조건 호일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감독 특유의 잔인하고 강렬한 액션 연출과 찰진 대사들, 주인공의 서사들까지 아주 훌륭한 완성도를 보이며 뭔가 그 매운데 계속 땡기는 불닭볶음면 같은 자극적이고 강한 청불히어로 영화입니다. 어떻게 보면 데드풀의 선벽격인 영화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영화의 감초는 뭐니뭐니해도 우리의 힛걸, 어린 시절 클로이 모레치의 귀엽고 살벌한 연기를 볼수 있으며, 우리의 궁디마 주차 빛 가는 예, 이분들이십니다. 그리고 후속작인 키게스 2까지 나와 있는데, 개인적으로 원이 훨씬 더재밌습니다 일단 원을 정주행 하시고, 2를 한번 고려해 보심이, 근데 안 봐도 될것 같기도 하고, 끝으로 이 영화를 한 줄로 적자면, b 급인척하는 S급 퀄리티의 킬링. 타임용 영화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쑤비였습니다. 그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